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예루살렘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백성들의 날개로 너희를 하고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호모 솔리다리, 솔리다리우스는 연대하는 인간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개인의 이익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 연대합니다. 그렇기에 이는 오히려 반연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익에 반하거나 목적에 맞지 않는다면 연대하지 않는 것을 넘어 반연대하거나 이를 부수기 위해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개인의 사생활을 존중하며 느슨한 연대를 추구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사십육 년간의 애굽에 종살이를 떠나 시내에 당도합니다. 하나님은 오랜 노예 생활로 인한 노예 냄새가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을 새롭게 하셔야 했습니다. 그들의 분명한 정체성을 일깨우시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셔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의 소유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소유라는 것은 소중하게 간직된 보물로 긴밀한 관계를 맺으시며 세상 그 어떤 민족 나라보다 귀하게 여기시며 소중하게 간직했다는 뜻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소유로 이렇게 클레임되고 연대하기 시작합니다.
같이 읽어요. 성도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공동체를 이룹니다. 나이, 성, 인종, 직업, 계층 등의 구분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그분과의 긴밀한 관계 가운데 연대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연대의식은 마음을 갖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공동사명을 위한 실천에까지 나아가게 합니다. 아멘. 사회는 이익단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 이익의 이익과 목적을 위하여서, 그러니까 나의 이익과 나의 목적을 위하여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죠. 어, 이 얘기는 이제 반대로 말하면 나의 이익과 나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나의 반대편에 있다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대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만약 이익과 목적의 테두리 안에서 있다고 한다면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다른 사람들과는 우리 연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과 일맥상통하는 거죠. 어, 이것은 비단 사람이 모이는 곳에 항상 이 당파를 지으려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와 친분이 있는 사람끼리, 나와 이해관계가 맞는 사람끼리. 신앙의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의 공동체도 사람이 구성하는 단체, 단, 공동체이기 때문에 자칫 우리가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그분의 뜻을 받들어 우리가 모시지 않는다면, 그러면 언제든지 우리는 내 코드에 맞는 사람, 내 신앙의 색깔에 맞는 사람, 내 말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 항상 그 테두리를 만들어 놓고서 그 안에서 이렇게 서로서로 경쟁 관계를 이제 하게 됩니다. 만들어 가게 됩니다. 목회자와 교회 안에서의 하나의 어떤 그 중직자들 간에 문제가 생겨서 어느 교회에서 어떤 목사님이 아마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있었어요. 우리 교단에서 아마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 그 사건의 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님이 아, 이제 청빙을 받으신 것 같은데 아마 굉장히 정치적인 교회였어요. 그래서 쉽게 목회할 수 있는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 물론 목사님 안에서도 하나의 어떤 그 우울증 같은 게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런 context가 있겠죠. 그러한 가운데에서 장로님들이 이제 목회자를 향하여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코로나 시대 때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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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에 목사님이 이겼으면 좋은데, 힘이 있으면 이길 수 있을 텐데, 근데 그 말을 계속 이게 우리의 머릿속에 자꾸 남잖아요. 이게 자꾸 상기가 되면서 그것이 점점 점점 이렇게 커져서 그래서 자기를 공격하게 되거든요. 그 가운데에서 이제 마음에 심적 분열을 아마 느꼈겠죠. 그래서 그걸로 인하여서 이제 어려운 결과까지 나오게 됐는데, 분열이라고 하는 건 정말 무서운 거죠. 내분. 그래서 실제적으로 교회 안에서 항상 적을 만드는 그와 같은 하나의 무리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곧 비판이죠. 말의 허물이죠. 자기와 이익이 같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와 목적과 방향이 맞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이제 적으로 간주를 하고, 그리고서 그를 향하여서 항상 뭡니까? 이 장벽을 쳐놔요. 근데 그게 안 보이지 않거든요. 왜? 군집을 이룰 거거든요. 모임을 또 이루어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교회 안에서도 어, 하나의 어떤 우리 교회는 뭐 그럴 이유가 없겠지만 사정이 없겠지만 보통 어느 정도 하나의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의 어떤 직분을 맡게 된다면 그러면 마치 교회도 정치하는 곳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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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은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을 실은 쓰는 거는 분명한데 그런데 그 가운데서 나와 마, 나를 고용하지 않았다고 나를 어, 그 자리에 있게 하지 않았다고 해서 이 토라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시기하고 또 질투하고 그러면서 교회가 이게 뭐예요? 당파가 나눠지면서 교회가 흔들립니다. 흔들려요. 그래서 교회가 반드시 성령으로 하나 되지 않으면, 성령 안에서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에서 예배드리지 않으면, 그러면 교회는 한순간에요. 한순간에 교회는 오합지졸입니다. 사회는요, 이익단체이기 때문에, 이익단체이기 때문에 말 자기 마음에 들지 않아도요, 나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목줄이 걸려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회는 재물로 그 사람의 발을 꽁꽁 묶어요. 근데 교회는 그러지 않거든요. 교회는, 교회는 신앙의 공동체, 자율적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에서 어떤 사람이어도 교회에 와서 뭐요? 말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마구잡이로 할 수 있어요. 교회에서 분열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재를 가할 책임을 그에게 어떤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여서 그에 대한 하나의 어떤 징계를 내릴 수가 없어요. 법적 사회법에 저촉될 수가 없어요. 그건 종교단체이기 때문에. 임의적, 임의로 가입한 단체이기 때문에. 물론, 물론 영적인 하나의 어떤 그 교회 안에서의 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것을 가지고 그래서 종교적인 치리는 가능해요. 근데 그것이 사회적으로 우리가 뭐 이렇게 불이익을 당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가면 끝나는 거니까요. 교회라고 하는 것도요, 실은 그래서 이 사회보다 더 어려워, 더 위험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지요. 누가 하나 사회적 법에 의해서 저촉을 받을 수 없는 거니까, 안 받을 수, 안 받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곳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곳이. 물론 유대교나 뭐 이슬람이나 뭐 이런데 예전 우리 천주교 이제 그리스도교가 발생될 때는 출교당하는 것은 굉장히 무섭거든요. 출교는 곧 정치입니다. 제도고요. 그러다 보면 교회 안에서 출교당하면 더 이상 그 사회 안에서 자리를 잡을 방법이 없어요. 쫓겨나야 되는 거니까요. 이슬람도 마찬가지죠. 그것은 정치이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나면 결국 정치적 살인이 이제는 그에게 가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떠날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지 않죠.
사랑이라고 하는 이름하에 마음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내 마음대로 막 당파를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언제든지 회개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용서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해서 그러고 나서 언제든지 내가 그렇게 하면 받아주는 것이 교회라고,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스스로 교회에 대한 허구적인 상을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나서 그 안에 숨는 사람도 많아요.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내 마음대로 이기적인 것을 가지고 표출해 가면서, 그러면서 아니면 말고, 그러면서 교회가 상처가 돼도 나만 상처 안 되면 난 괜찮아. 이기적인 집단, 이기적인 마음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것이 신앙의 공동체입니다. 물론 그것은 그 형태적인 측면에서의 신앙의 공동체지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고 있을 수도 없죠. 왜냐하면 우리가 구약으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쭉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데리고 나오실 때 그 중심에, 즉 그들은 이동하는 성막 공동체죠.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들 지파는 열두 지파로 구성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열두 지파 안에 바로 성막이 중심이 되어 있고 성막 그 테두리를 레위인이 중심으로 이렇게 보호하고 있죠. 그리고 그 동쪽에 유다 지파와 잇사갈 지파와 스불론 지파가, 그리고 남쪽에는 루벤 지파와 뭐 갓 지파 뭐 이런 지파들이 또 있고, 서쪽에는 또 몇 가지 지파, 북쪽에는 몇 지파가. 그래서 이곳이 그대로 움직여갑니다. 멈춰도 그대로 멈춰요. 신앙의 공동체, 하나의 어떤 연합 공동체, 연대 공동체예요. 그래서 그들이 뭔가 한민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건은요, 그들이 차, 가서 차지할 땅은 가나안 신이죠. 거기에는 다신교입니다. 다신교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가 섬기는 신, 그 집이 섬기는 신 외에 많은 다른 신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관장하는 신, 이것을 관장하는 신, 이거를 관장하는 신, 이걸 위해서는 이런 신에게 제사하고, 다양한 신들이 있다는 것은 결국 그들의 어떤 삶의 태도에 대해서 뭡니까? 빠져나갈 수 있는 통로가 다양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것은 이 신을 위해서 했던 거야. 이것은 이 신을 위해서, 이것은 이 신을 위해서. 오해하지 말아야 돼요. 그쪽에서도 뭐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로 자기들이 원하는 다 신들이 있죠. 즉 많은 신들 아래에서 그들이 삶을 사는 것은 결국 그들의 삶의 다양한 거를 좋은 말로는 인정한다 이거예요. 그래, 우리 다양하지. 다를 수 있지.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다양하지 않아요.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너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다른 신은 없어요. 오직 여호와만이 하나님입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래요. 누구 앞에서예요? 코람데오 여호와 앞에서예요. 여호와 앞에서만 우리가 꼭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고 여러분 교회 앞에서 교회를 중심으로만 살아야 됩니다라고 하면 아마 못 견딜 분들도 많이 있겠죠. 왜 우리가 왜 우리가 꼭 목사님 말을 들어야 되고, 왜 우리가 꼭 성경대로 가야 되고, 왜 우리가 꼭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만 해야 돼? 다신교적인 측면에서, 세상적인 어떤 측면에서 내 자신의 삶을 고려하고 내 자신의 어떤 실제적인 어떠한 우선순위를 고려해서 실은 하나님 때로는 뒤로 갈 수 있고 신앙도 또는 뒤로 갈 수 있고 교회라고 하는 거, 아니 교회가 무너져도 내가 무너지게 된다면 아, 난 거기서 난 연대할 수 없어. 나는 빠져나와야 돼. 난 살아야 돼. 그래서 그 채널, 그 채널을 딱 틀어버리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겠죠. 그러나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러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공동체는 성막 공동체, 하나님의 회막 공동체예요. 즉 예배하는 공동체예요. 그 성막은 예배하는 장소니까 예배하는 공동체. 즉 오직 여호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여 주 너의 여호와, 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살아야 돼요. 근데 그 가나안 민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양하게 살고 있거든요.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다양한 뜻과 다양한 방향을 가지고 그러면서도 뭡니까? 서로 달라도 서로 인정해요. 막. 서로 다른 어떠한 것을 행하면서 우리 신, 우리를 위한 우리의 신을 위해서 난 이거 행을 하는 거야. 어, 그래? 자, 너희 신은 참 자비롭구나. 야, 나도 너희 신도 한번 그럼 섬겨볼까? 그래서 그들의 문화적 방, 형태를 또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얼마나 실생활에 있어서는 편리하겠죠. 너무 편할 거예요. 마음대로 하거든요. 신앙의 제재를 받을 이유가 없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에 제재를 받을 이유가 없어요. 꼭 하나님이라고 하는 기준 가지고 살아야 돼. 하나님이라고 하는 절대적 기준 가지고 내가 꼭 그렇게 살아야 돼. 다른 방식은 없을까? 다른 방법은 없을까? 다른 형태는 없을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럴 수 없어요. 연대입니다. 연대감입니다. 하나의 백성이에요. 유일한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생활입니다. 그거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몇 년 동안요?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그들을 훈련시킨 거예요. 대단하신 분이시죠. 정말 대단하세요. 조금이라도 그들이 허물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게 되면 연대 책임입니다. 열두 정탐꾼 지휘관들이 가가지고 주님의 뜻과 달리 불평했어요. 원망했어요. 누가 다 책임집니까?
열두 명만? 아니요. 이스라엘 전 공동체가요, 싹 다 사십 년이 돼버려요. 사십 일 하루를 일 년으로 떠돌아다니는 인생이 됩니다. 연대 책임이에요. 아간, 자기가 그 자기 하나만 이렇게 살려고, 그거 내 하나만 이렇게 하면 어때? 연대 책임이에요. 연대 책임이에요. 가슴 찢어지는 일이죠, 진짜. 연대 책임이에요. 본인은 그거 자기 욕심 하나, 이까짓 것 조금 나 하나쯤이면 어떨까 이런 거예요. 그런데 연대 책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나가질 못하잖아요. 신약에 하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어때요? 모든 성도들이 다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얘기하지 아니하고요. 함께 공유하고 함께 나누고 서로 고통을 당할 때, 사도들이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힘들어할 때 같이 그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떡을 떼며 그렇게 나눕니다. 근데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딱 나타나가지고요, 욕심부려요. 야, 우리 살 길 방법 만들자. 우리 살아야 되지 않냐, 그죠? 우리 살 길. 그들이 둘이 모의를 해요. 그러고 나서 교회 가운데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고서 마치 뭡니까? 반은 숨겨놓고서 이게 전부입니다라고 하며 교회를 속이려고 해요. 받아들였다가는 연대 책임이에요. 교회가 부흥이 되겠어요? 거짓이 들어오는데요. 부정직이 들어오는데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을 때 교회는 든든하게 서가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실 때는 가진 거는 그렇게 뭡니까? 다른 사람하고 상대적 박탈 그런 거 없어요. 없으면 없는 거고 다 같이 없는 거고, 있으면 다 같이 있는 거고. 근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기 주머니 챙긴 거죠. 그러다가 그게 들어왔다가는 많은 사람들이요, 그 사람의 편에 쓸 수도 있는 사람이 많이 생길 거예요. 사람은 언제든지 육체를 돌아보려고 하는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그래서 하나 되게 하신 거를 너희가 힘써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지켜라. 힘써 지키라고 한 거예요. 어떻게 지킵니까? 힘써서 지키래. 힘써서. 이간질하고 막 불평하고 불만하고 막 비난하고, 왜 나한테 이렇게 대해주냐 서운해하고, 그가 나한테 이런 행동을 해가지고 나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큰 교회도 어떻게 됩니까? 소위 말하면 조각조각 나눠져 버려요. 예배는 똑같이 드리는데 뭡니까? 항상 모임 가지면 나눠져 있어요. 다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어요. 그런 거 많이 보셨죠? 다 나눠져 있어요. 조각조각. 그러다가 때가 딱 일어나면 마귀가 뭐예요? 딱 불똥 하나 딱 떨어뜨리면 불나듯이 뭐 뭔가 싹 다 흩어져 버리잖아요.
그렇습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걸 그래서 힘써 지켜라. 육체의 소욕을 가지고 들어오는 이 다른 민족 안 되는 거예요. 하나 되게 하라. 하나 되게 하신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라. 그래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계명을 딱 주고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첫째, 쭉쭉쭉. 둘째, 셋째. 이것은 모든 이스라엘 총회 가운데 있는 거고, 그리고 하나님의 레위기에 보면 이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총회 가운데에서 그를 쫓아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이 총회고, 총회가 꼭 하나님의 법 안에 있는 주님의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의 공동체인 거예요. 그분의 뜻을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 중에 누가 누가 이방신을 따르거든 그 따르는 사람은 묻지도 말고 죽여라. 어느 마을에서 불량배들이 일어나가지고 우상숭배하고 타락하고, 타락하는 것을 보거든 그 마을은 묻지도 말고 다 죽이라고 했어요. 너희들 가운데 이런 가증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연대가 깨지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앙의 공동체, 하나님의 성막 공동체, 예배하는 공동체가 인간의 그와 같은 뭐예요? 타락한 육신의 본성을 기회로 삼아서 그것을 이용하려고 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교회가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가나안 땅을 점령할 거 아니겠어요? 가나안 땅에는 그게 익숙한 시대거든요. 익숙한 사회거든요. 그곳에 주님의 오직 하나뿐인 하나님 여호와 그분의 계명을 가지고 거기서 살아간다는 것은 이건 도저히 왜 그들은 편하게 살고 있거든요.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거든요. 제 멋대로 자기 각각대로 자기 생각 따라서 그냥 마음 내키면 하고 안 하면 뭐 이런 거예요. 그냥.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나도 그러고 싶은데요. 나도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너는 그럴 수 없다 라고 할 때 거역하면 또 막 그 회초리 맞으니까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공동체로 막 세워가는 거예요. 그게 쉽지 않죠. 하나님께서 뼛속 깊이 디엔에이를 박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 세대는 싹 다 애굽의 노예 근성에 있었던 사람들은 주님의 근성이 들어오질 않아요. 노예 근성이 자꾸 비껴내는 걸 벗고 뭔가 쫓아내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그것이 그 사람들 다 끝나고 그 다음 세대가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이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요. 거기서 그 신전들, 그 주상들, 그 우상 숭배하는 것들, 더군다나 그 이방인의 땅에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사위로 삼지도 말고 며느리로 삼지도 말고 어울리지도 말고 그걸 다 척결하래요, 주님이. 그거 못해가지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냥 가나안 민족과 비슷해지게 되죠. 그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다시 심판하시게 되고요. 인간의 역사가 그런 거잖아요. 신약에 와서 그래서 디모데에게 교회를 이렇게 직분을 세우게 하잖아요. 하나님의 직분자를 세울 때 잘 세워야 된다. 자칫 이러이러하게 하면 어려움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세운다. 디모데에게 내가 빨리 가야 되겠지만 제가 좀 늦게 되면 너로 하여금 디모데야 어떻게 교회 안에서 직분자를 세워야 되는지를 알게 하려 함이다라고 하면서 편지를 쓰잖아요. 그게 디모데전서입니다. 그러면서 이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사실을 잘 기억해라 이거예요. 주님의 몸이다 이거예요. 그것은 하나 되신 머리, 즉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머리로 삼고 그분의 뜻과 그분의 마음과 그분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몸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하나의 사실. 그러니까 그분의 머리가 아니라 다른 머리를 갖고 교회 안에서 일을 하게 되면 이게 바로 위험한 거죠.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일곱 교회 중에 어떤 교회가 있어요? 버가모 교회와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오잖아요. 그들이 잘하지만 그러나 그 교회를 무너뜨리게 하는 두 가지 요소가 바로 버가모 교회와 두아디라 교회에 있었던 이세벨 그리고 니골라당을 따르는, 즉 거짓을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이 용납될 때 주님이 그거를 책망하시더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연대하는 공동체입니다. 성령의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은사에 대한 얘기를 하고 로마서 십오 장에도 은사에 대한 얘기를 하죠. 로마서에도 보면 즉 그것은 뭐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다양하지만 그러나 주신 분은 누구시다고요? 바로 주님 한 분이시다 이거예요. 하나님이시고 성령이시다 이겁니다. 즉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은 너희로 하여금 서로 봉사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교회를 유익하게 하려 함이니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이 하나의 목적, 하나의 방향을 잘 가지고 신앙생활 해야만 됩니다. 여러분 안에서 거짓된 메시지들, 거짓된 행위들, 거짓된 어떠한 그런 것을 여러분이 볼 때는 반드시 가까이에서는 안 됩니다. 사람이 미운 게 아니죠. 실은 그 마음속에서 교회를 흔들고 교회를 분리시키고 당파를 지어서 교회로 하여금 연합하지 못하게 하는 연대 책임을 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는 그와 같은 하나의 어떤 그 보이지 않는 역사가 실은 미운 거죠. 그게 악한 거죠. 그걸 여러분이 잘 밀어내시고 반드시 교회를 주님의 성령 안에서 잘 지켜나가시길 부탁합니다.
아멘.
주님의 교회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주님의 교회를 교회 안에서 잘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 광야로 가나안으로 데려가실 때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는 오직 하나의 백성이요 하나의 민족이었던 것과 같이 오늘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교회 주님의 몸도 오직 여호와 한 분을 섬기는 그러한 하나뿐인 몸이요 그러한 공동체입니다. 하나님 잘 지켜가게 도와주세요. 세상적인 여러 가지 하나님 문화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려고 할지라도 그러나 오직 교회가 서고 넘어지는 것은 우리 오직 주의 말씀임을 잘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주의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잘 기억하여서 우리 서로 힘써 애써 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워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귀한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